신은 죽었다. 프리드리히 니체가 이렇게 말했죠. 여러분은 신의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하나님, 부처님, 아니면 따로 믿으시는 신이 없으신지요? 그 대한민국 헌법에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라고 규정되어 있죠. 저는 어려서부터 그 초등학교, 중학교 한 오 년 정도 교회를 다닌 적이 있습니다. 사실 제가 뭐 특별한 신앙심이 있어서 다녔다기보다는 어머니께서 다니셔서 그냥 일요일이면 당연히 교회를 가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다녔었습니다. 어느 날 문득 과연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일까? 절에 가면 부처님을 믿고 우리 조상들은 마을 앞 그 오백 년 된 고송 앞에서 빌고 그러던데 왜 다들 자기들만의 방식으로 절대신을 숭배하는데 말입니다. 제가 신앙심이 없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의문을 한 번쯤은 품으시지 않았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과연 절대신은 한 명일까? 그리고 과연 신이라는 게 존재하는 것일까? 이에 대해서 어린 나이에 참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나름 터득한 결론이 있었는데요. 인간은 나약한 존재이다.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다, 싶어진다. 그분이 기독교에서 하나님이든 불교에서 부처님이든 우리 조상들은 나름 큰 바위, 오래된 고송, 어떤 이는 달림. 절대적인 대상은 다르나 모든 인간은 그 대상에 전적으로 의지하고 싶어지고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, 그리고 소원을 빕니다. 나의 소원을 이루어달라고. 망치를 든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그의 저서에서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라는 그의 저서에서 신은 죽었다라고 표현을 했죠.
어, 아, 인간의 의지로 그 과거를 돌이키는 것은 불가능하죠. 어제의 잘못된 행동, 언행에 대해서 우리는 괴로워하고 아쉬워합니다. 역사는 되풀이된다는 말이 있죠. History repeats itself. 과거의 아쉬움을 반성하고 미래에서 창조하고 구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미켈란젤로는 대리석을 깎아 다비드상을 만들었습니다. 원석을 깎아 쓸모없는 부분을 도려내고 우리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미래를 개작해야 창조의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난세가 영웅을 만들고 흙수저가 세상을 바꾸는 것 같습니다. 새가 알을 깨고 나오듯이 태어나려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파괴해야 됨, 파괴해야만 합니다. 폭풍우를 불러오는 것은 거대한 소란이나 소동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비둘기 걸음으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조용한 시간을 거친 후에 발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살아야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일까요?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니체는 영원회귀, 지금의 순간이 반복된다는 전제하에서 최선의 선택, 즉 어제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최선을 찾는 과정에서 즐거움과 기쁨을 얻는다고 합니다. 인간의 운명은 레디메이드가 아닌 스스로 창조하면서 나의 인생을 만들라고 하면서 내 운명을 사랑하라고 합니다. 아모르파티. 니체는 현실을 직시하고 삶을 중시하며 그 운명이라는 것을 수용하고 사랑할 것을 주장하면서 삶에 대한 절대적인 진리는 어디에도 없고 자신의 삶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건 바로 자기 자신뿐이라고 합니다. 이 세상에서 자신의 고통으로부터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자신뿐이다. 용기를 내어 자신을 극복하고 적극적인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된다. 기존의 가치 따위에는 얽매이지 말고 스스로 가치를 창조하고 현실을 살아가라는 것이 니체가 현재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. 내 삶의 의미를 부여하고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우직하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만의 작품을 조각하면서 즐거움과 쾌락을 느끼면서 나의 운명을 사랑하겠습니다. 행정사 이병욱이었습니다.